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 너 꼴이 말이 아니구나. 너 꼴이 엉망이구나. 지난 시간에 배운 것과 정반대죠. 지난 시간에는 너 오늘 정말 멋지다 이거였는데 너 오늘 꼴이 왜 그래? 꼴이 말이 아니구나. 이걸 영어로 배워보겠습니다. 물론 이 형식 공부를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 배울 문장은 You look like hell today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직역하면 어떻게 되죠? 너는 오늘 지옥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는데 이 말 뜻은 지옥에 갔다 온 것 같다. 지옥에 가서 도깨비한테 두들겨 맞고 불지옥 갔다 오고 물지옥 갔다 오니까 꼴이 엉망이겠죠. 그래서 매우 피곤해 보이고 매우 행색이 엉망이다 이런 뜻입니다. You look terrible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실 제일 쉽죠. 단어도 짧, 단어 개수도 적고 terrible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쓰니까 You look terrible today와 같은 뜻입니다. 이 말에 담긴 의미는 You look like hell today 대신에 이렇게 길게 말할 때도 있어요. 진짜로 다 풀어써서 You look like you've been 어디 어디에 가다죠. You've been to hell. 지옥에 갔다 온 것 같다. 그래서 갔다가 돌아온 것 같다 해서 You look like you've been to hell and back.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 다 외우고 말하려면 길고 힘들죠. 그래서 그냥 You look like hell today 이렇게 하면 됩니다. 물론 친한 친구 사이에 쓰는 말이에요. 아무 데서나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자, You look like crap today. Crap. 요거 쓰레기, 똥 이런 뜻입니다. 발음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crab이랑 다르죠. Crab. Crab이라고 하면 이거는 게입니다. 게. 게. 맛있는 귀여운 게가 crab이고요. Crap. 이거는 똥, 쓰레기, 쓰레기 같은 소리, 똥 같은 이야기, 똥 같은 헛소리, 이걸 crap이라고 합니다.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너 쓰레기처럼 보인다 이거죠. 오늘 똥처럼 보인다. 아유, 엉망이네. 근데 이제 똑같은 뜻으로 이렇게 똥이라는 뜻으로 shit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이건 좀 심하죠. 이 말도 많이 씁니다. 쓰긴 씁니다. 아주 아주 친한 사이에 이제 양아치 영어죠. 양아치 영어. You look like shit today. 하여간 그런 표현도 있다. 똥, 쓰레기를 많이 쓴다. 다음에 이거는 정말 쓰레기죠. Trash, trash metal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You look like trash today. You look like crap today. You look like hell today. 이렇게만 외우면 되니까 아주 익히기 쉽고 쉽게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됐으니까 이제 양념 문법을 조금만 공부하겠습니다. 이 형식을 우리는 지금 공부하고 있죠. 자, Look like 명사 또는 looks like 명사는 명사처럼 보인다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면 he looks like his father. 이건 좀 다릅니다. 정말 닮았다라는 거죠. 모양이 정말 꼭 닮았다. 외모가 닮았다. 이런 거고 이건 좀 다른 뜻이죠. 뭐뭐처럼 보인다. 어, 매우 피곤해 보인다. Like 명사를 하나의 형용사로 보는 게 하나의 팁가 됩니다. Like 명사를 예를 들면 terrible처럼 하면 됩니다. 정말 like hell, like crap, like trash 자리에 terrible 이걸 집어넣으면 간단한 영어가 됩니다. You look terrible today. 같은 뜻으로 horrible today. You look horrible today. 끔찍하다. You look awful today. 같은 겁니다. 어휘 공부를 조금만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Awful은 똑같이 a로 시작하는 이거랑 정반대의 느낌이죠. 이건 매우 긍정적인 거고 이건 매우 부정적인 겁니다. 어, 놀라고 경악하는데 그 놀라고 경악하는 원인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이런 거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terrible, terrific이랑 같습니다. Awesome은 정말 끝내주게 놀랄 만큼 끝내주는 거고 이거는 놀랄 만큼 끔찍한 거니까 서로 반대 뜻이 되겠습니다. Terrible은 끔찍해서 전율이 일어나는 거고 terrific은 너무 멋져서 전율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사실 여섯 개의 문장을 한꺼번에 배우게 된 셈입니다.